여러분 안녕하세요. 신차예상도 맛집 갓차입니다. 오늘은 오랜만에 제네시스 G 구십 풀체인지 후측면 예상도를 다시 한번 그려보도록 하겠는데요. 최근 공개된 스파이 샷에서 램프 상단과 하단 모두가 좌우로 길게 연결된 모습을 볼 수 있었습니다. 사실 개인적으로는 지난번 그렸던 예상도에서 보셨던 것처럼 램프 상단만 좌우로 길게 연결될 걸 예상했었는데 아마 실제 양산차에서는 상단과 하단 두 램프가 모두 길게 연결될 것으로 예상됩니다. 이 부분은 아래 모델인 G 팔십과 디자인적 차별화를 주기 위해서 선택한 방향이 아닌가 싶은데요. 위장막 사진을 제공해주신 무한질주님께 감사의 말씀 드리고요. 유튜브 댓글에 채널 링크를 남겨두었으니 많은 구독과 시청을 부탁드리겠습니다. 램프를 자세히 보시면은 상단 램프는 좀 얇고 하단 램프는 좀 두텁게 배치가 될 것으로 예상되고요. 상하단 램프가 수평으로 강조되면서 뒤에서 봤을 때 매우 묵직하고 중후한 느낌을 주겠습니다. C필러와 D필러 사이에 쿼터 글라스를 보시면은 G 구십은 다이나믹함보다 중후함을 강조한 느낌을 보실 수 있겠습니다. 전체적인 실루엣은 chauffeur driven 차량의 테마를 제대로 강조하고 있고요. 머플러는 제네시스 상징처럼 오각형 방패 모양으로 배치되겠습니다. 사이드 스커트는 뒤쪽으로 길게 연결되면서 크롬 장식으로 함께 마무리되겠고요. 전면의 두 줄 램프는 좌우로 길게 늘어지면서 사이드 리피터와 연결되겠습니다. 대신에 이 부분은 방향 지시등이 점등되기 때문에 다른 일반적인 세단처럼 사이드 미러에 별도의 램프는 배치되지 않겠습니다. 휠 하우스를 보시면 제네시스의 플래그십 세단답게 볼륨감이 제대로 강조되어 있고요. 아마 G 구십 풀체인지는 이전 세대와 전혀 다른 모습으로 등장하면서 많은 인기를 끌 것으로 예상됩니다. 다음 영상에서는 G 구십 후면을 좀 더 자세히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까지 예상도 맛집 갓차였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